결혼한 지 6개월, 잠자리는 딱 두 번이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 글쓴이는 30대 한국 남성. 결혼 상대는 조용하고 배려심 깊은 일본 여성. 처음엔 모든 게 좋았습니다. 말도 조심스럽고 행동도 부드러웠죠. 회사 동료들은 부럽다 말했습니다. 조용하고 단정한 일본 여성과의 결혼이니까요. 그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내는 섬세하고 따뜻하고 함께하는 모든 시간이 조용한 평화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이 시작되면서 이상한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잘 웃었습니다. 하지만 손은 잡지 않았고 포옹은 어색했으며 잠자리는 점점 더 멀어졌습니다. 결혼 3개월 차쯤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내가 싫어진 거야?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냥 피곤해. 일본에선 부부관계가 이렇게 자연스러운 거야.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이 텅 빈 느낌이었죠. 사랑받고 싶다는 말 입에 담기도 창피했습니다. 6개월이 지났고 둘은 서로에게 등을 돌린 채 같은 방에서 잤습니다. 말은 줄었고 눈빛은 멀어졌죠. 그는 글 말미에 이렇게 썼습니다. 크게 싸운 적도 없습니다. 소리를 지른 적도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미 끝나 있었습니다. 이건 국제결혼 리얼스토리 시리즈의 하나입니다. 다음 편 감정 없는 결혼 생활 그 끝은 어디인가요? 구독하고 현실을 마주하세요.